자, 피아이이 주주님도 반갑습니다. 피아이의 9월 매매 전략 체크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8월 달에 긴 조정 구간을 좀 거치고 나서요. 지금 9월 들어서의 회복력을 조금씩 나타내고 있는 현재 피아이의 움직임들 보여지고 있습니다. 지금 단기 평선과 장기 평선 사이에서의 주가 흐름이 살짝 조정을 받아가고 있다라고 생각은 되고 있는데, 자, 매물대 상단 부근까지 다시 한 번 더 회복력을 나타내 줄 수 있을 것인지, 아니면은 지금 현재 흐름대가 다시 한 번 더 조정의 흐름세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는 것인지, 전체적인 분위기, 테마의 움직임들을 두고 피아이의 주가 전망과 목표가 이런 부분 오늘 체크해 볼 예정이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우리 본격적으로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 버튼 꼭 부탁드리고요. 피아이가 조금 더 잘 가길 바라는 마음으로 우리 응원의 댓글도 한마디씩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피아이이 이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2차전지 유리기판 그리고 인공지능 AI와 또 로봇 관련해서의 움직임으로 테마성을 굉장히 강하게 가져갔었던 기업이에요. 그래서 주가가 다시 한 번 더 상한가, 이 상승으로 인해서 매물대 라인을 크게 좀 만들어 갔었던 기업이죠. 자, 매물대 하단 부분까지의 지지 라인을 잘 받쳐주면서 조정 구간이 마무리가 됐습니다. 다시금 끌어올려줄 수 있는 부분에서 이평선들과 또 매물대 라인에서의 저항을 좀 받아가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금일 장 마감의 형태를 좀 보고 나서 어느 정도 자리가 다시 한번 잡혀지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 있어요. 여기서 장 초반보다의 흐름이 좀 약해진다라고 했을 때는 어느 정도 자리는 지켜지겠으나 추가적인 조정을 통해서 이 흐름대가 이어갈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이 되고 있고요. 이 조정의 라인대 그 위로서 장이 마감이 됐을 때는 추가 상승 라인도 충분히 잡아갈 수 있을 거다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피아이이 관련해서의 매수 매도 타점은 오늘 장이 마감하고 나서 다음 거래일의 시초가를 좀 노려보는 흐름이나 아니면은 전체적인 조정 구간에 대한 코멘트와 함께 피아이이 관련해서 매수 매도 타점 보내드릴 예정이니까 구독자님들 좀 대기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피아이는 지금 이 전체적인 사업의 분야가 되게 커지고 있는데요. AI 비전 검사 솔루션, 그리고 AI 비전 검사 솔루션은 엄청나게 성장 잠재력이 많은 종목이죠. 이러한 사업 테마죠. 2차전지나 반도체, 이 디스플레이 같은 첨단 산업 분야에 특화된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는 이러한 이제 사업이에요. 그리고 스마트 팩토리 솔루션은 제조 데이터 분석과 수집, 모니터링을 아우르는 전체적인 AI 기반의 지능형 생산 및 운영 관리 체계를 관리하고 있는 솔루션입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2차전지 중심의 사업을 좀 넘어서서 반도체나 의료, 그 다음에 이제 유리기판 이러한 부분에 다양한 사업의 확장을 내가고 있는데, 지금 460억 원의 대규모 이제 대규모 이 전환사채를 발행함으로 인해서 추가적인 사업 구조, 경쟁력 강화, 재무구조 개선에 사용되는 움직임을 나타내면서 기술력을 강화하는 움직임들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실질적인 부분과 사업에 대한 흐름들은 지켜봐야 되는 상황이다 라고 생각은 되고 있지만 아무래도 미래 성장 동력에 관련해서의 테마성을 지니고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에서의 주목도는 앞으로 다시금 주가를 끌어올리는 이러한 흐름으로도 예측이 가능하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최근 유리기판 관련주로도 부각이 되고 있는데 삼성이 이제 유리기판 독자 생산 핵심 솔루션을 적용할 것이다라는 전망치가 나타나면서 강한 상승 여력을 보여준 바 있습니다. 이로 인해서 관련주로 부각이 됐는데 유리기판 관련해서는 2026년과 2027년에 대한 흐름도 굉장히 기대성이 큰 부분이기 때문에 저는 앞으로의 흐름 충분히 지지라인만 잘 받쳐주고 다시 한 번 더 이런 구간을 이끌어낸다면 회복력이 나타나는 구간에서의 상승 라인과 그리고 상승 라인대의 돌파력을 나타낼 수 있는 구간에서의 신규적인 매수 유입세, 기대감이 나타나는 흐름대를 잘 살펴만 보더라도 충분히 수익 구간을 가져갈 수 있는 종목이다라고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피아이에 대한 지금 현재 회복 구간이 확인이 되고 나서 어느 정도 다시 한번 조정의 흐름세가 나타나는 구간에서는 피아이이 관련해서의 이 베팅력을 조금 더 올려도 되겠다라고 생각은 되고 있어요. 성장 잠재력이 큰 AI 기반 솔루션 기업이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사용도는 앞으로 더욱더 커질 것으로 예상이 되면서 지금 무한적으로 나타날 수 있는 기대감이 매물대를 형성해 내가고는 있지만 충분히 다시 한 번 더 끌어줄 수 있는 테마라는 거 반드시 기억하시면서 피아이이 관련해서의 흐름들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조만간 우리 매수 매도 타점 나갈 예정이니까 우리 구독자님들 대기해 주시면 되실 것 같고요. 오늘 구독 눌러주신 분들도 상관이 없습니다. 일단 구독 눌러주시고 대기하고 계시면은 제가 피아이이 관련해서 매수 매도 타점 보내드릴 거고요. 또 우리 구독자님들에게는 제가 보너스 선물로 히든 종목도 보내드리고 있어요. 피아이이 기다리시는 동안 단기적으로 수익을 끌어올려줄 수 있는 이 부분에서의 수익성 좀 보장되고 있는 단기 수익 종목, 히든 종목에 대해서도 많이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꼭 한 번씩 받아보시면서 결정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자, 구독 눌러주시고 나서 그냥 제 번호로 구독자예요 하고 구독 두 글자 남겨주시면은 모든 선물 받아보실 수 있다라는 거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문자로만 대응해 드리고 있기 때문에 번호 남겨주셔야지만 답장을 보내드릴 수 있다라는 거. 그래서 오늘 중으로 남겨주시면 내일부터 바로 받으실 수 있고, 오늘부터 바로 받으실 수 있으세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문자 보내달라고 하는 거니까 번호 남기기 위해서 그러니까 이 부분 좀 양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매수 매도 타점 우리 고객, 우리 구독자님들이 가장 궁금해하고 계신 거 바로 이 수익률인데요. 지금부터 이 수익률을 공개해 드릴까 합니다.
다 오픈형으로 보여드리고 있으니까요. 믿고 따라와 주셔도 되실 것 같아요. 자, 피아이이 나도 믿고 좀 맡겨도 되는지 지금부터 안내해 드릴 테니까 꼭 참고하시고요. 피아이이 관련해서 수급상 그 뒤로 이어보면서 전체적인 구간 안에서의 지지라인과 저항라인까지 안내해 드릴까 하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최근 정말 타점여왕 제 방송에요. 구독자님들이 정말 가파르게 증가가 되고 있습니다. 자, 구독자 수가 저는 5만 명이 될 때까지요. 아직까지도 지금 만들어드리고 있는 투자 매매 기법, 매수 매도 타점을 계속해서 공유해드릴 예정이니까요. 아직 구독 안 눌러주신 분들 구독 눌러주시고요. 또 입소문 많이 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많은 분들이 정말 만족을 보고 계시고 있기 때문에요. 댓글이나 문자로 응원이나 또 감사 문자를 보내주시고 계십니다. 자, 저한테 선물 안 보내주셔도 돼요. 그냥 이렇게 댓글 그리고 좋아요 눌러주시면은 전 충분합니다. 자, 많은 분들이 만족을 보고 계신 종목군들, 그래서 제가 수익을 내드린 종목 잠깐만 살펴보자면요. 바로 네이버 있어요. 네이버가 저점 라인을 올리는 중. 자, 이제 마지막 매수 찬스입니다. 라고 제가 한 달 전에 영상을 찍어드렸었네요. 자, 이 바닥 구간에서 무조건 매집 신호 강하게 나오고 있으니까 영상으로 안내해드리고, 우리 구독자님들 얼렁 나한테 번호 보내주셔서 이 급등할 수 있는 이 시기 문자로 받아보세요 라고 제가 말씀드렸었거든요. 그리고 나서 이렇게 뜬 겁니다. 자, 세력들의 움직임들 파악했고요. 거래량, 그리고 갑자기 급증할 수 있는 시기에서 이 물량과 그리고 바닥이 지지받는 흐름들 안에서 세력 신호, 매집 신호가 완료가 됐고요. 그리고 나서 거래량 폭등과 함께 엄청나게 상승력을 보여줬습니다. 자, 총 60%, 63%의 수익률이 나타났어요. 그래서 이 구간에서도 매집 신호 강하게 뜨고 있기 때문에 급등 신호 조금만 기다리셔라. 우리 지금 현재 평지가 아니라 상승 라인을 올려가면서 회복세 그리고 반등세 나타나고 있으니까 미리 연락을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여러분들이 이 구간에서 많이 타셨더라고요. 막 올라갈 때 이 구간에서 많이 타시고 이 구간에서 많이 나오셨던데 여기서는 22% 수익률이 나와요. 저희랑 몇 퍼센트 차이예요? 40% 차이입니다. 자, 수익률 두세 배 차이가 나는 구간이 여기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투자하시고 나셨을 때 63% 수익 가져가고 싶으시지 22% 수익 가져가고 싶으세요? 63%잖아요. 그쵸? 우리 이렇게 수익을 보실 수 있는 종목군들 그리고 방법들 충분히 여러분들도 아실 수 있습니다. 자, 그 외에는 이제 D&D 파마텍도 있어요. D&D 파마텍은 제가 기업적 분석으로 추가적인 흐름과 테마성 분석해서 말씀드렸었고요. 이 정보로 인해서 차트적인 분석과 더불어져 가지고 알려드렸었는데, 자, 이때 또 상승 터질 거다. 목표가랑 수익 타점 분명히 확인하셔야 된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6월 중순에 기업적인 이 호재가 나타날 가능성 높다라고 말씀드렸었는데요.
자, 여기서 안내를 드렸었어요. 자, 상승 이후에 잠깐 떨어지고 거래량 부분에서 평탄한 흐름을 가져갔을 때 연락을 드렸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어떻게 됐어요? 정말 강력하게 그 다음에 이 상한가를 올려줬고요. 그리고 나서 강력하게 다시 한번 고점을 찍어주고 또 비중을 줄여야 되는 부분에서도 안내를 드렸었기 때문에 우리는 안전하게 수익을 보고 나서 다시 한번 거래량과 물량이 빠짐을 확인하고 나서 고점 부근에서 우리가 매도를 했구나 라는 점 확인했습니다. 자, 이렇게요. 제가 그냥 이 투자 매매 기법을 알려드리는 게 아니라 그냥 나오는 게 아니라 차트적인 분석과 재료 수급, 모멘텀, 그리고 테마성, 그냥 지표로만 말씀드리는 게 아니에요. 이런 부분에서 강력하게 폭등을 나타낼 수 있는 종목군에서만 한정돼서 영상 찍어드리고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근데 굉장히 많은 종목군들이 요즘 나타나고 있어서요. 제가 영상으로 찍어드리지 않고 있는 종목군들도 굉장히 많아요. 그게 바로 히든 종목인데 히든 종목에 있어서는 이따 말씀드릴게요. 자, 여러분들이 혼자 하실 때보다 압도적인 수익률 차이를 느끼실 수 있는 방법, 그리고 정확한 투자 매매 기법으로 안전하게 수익을 보실 수 있는 방법, 애순이가 매도 매도 타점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그냥 알려드리고 공유해드리고 있는 이 문자 그대로 실행해 보시면 되십니다. 자, 무료로 이벤트 진행 중에 있어요. 원래 유료로 진행이 됐었는데요. 많은 분들이 돈을 지불하시고도 만족도를 높였었던, 만족도를 가지고 계셨었던 투자 매매 기법이긴 합니다. 하지만 우리 구독자님들은 그냥 구독 눌러주시고 저한테 번호만 공유해 주시면은 이벤트가 참여가 되니까 여러분들은 공짜로 무료로 한 번씩 이벤트 꼭 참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 히든 종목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요. 이제 물량들이 다시 한번 확보해 내갔다가 이번 주에 강력하게 폭등으로서 자리를 만들어내 갖고 있는 종목군들이 굉장히 많아요. 영상으로 다 찍어드리진 않고 있습니다. 근데 이 종목군들 제가 알려드릴 거고 또 히든 종목 바로 종목명으로 공유해 드릴 거니까 꼭 여러분들 이 히든 종목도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히든 종목은요. 이 FOMO 현상에 이런 물리는 투자를 최대한으로 막아드리고 있어요. 자, Fear of Missing Out이라고 놓치는 것에 대한 두려움의 이 줄임말, FOMO 현상이라고 하죠. 아시는 분들은 아실 것 같은데요. 자, 강력하게 상승을 나타낼 수 있는 종목이 막 올라가고 있을 때 여러분들은 아, 나도 이 수익, 나도 이 급등 놓치고 싶지 않아 라는 마인드로 같이 올라타십니다. 근데 그때쯤에 이제 세력들은 빠져나오기 시작해요. 자, 고점에서 수익을 보고 빠져나올 때 비중을 줄이셔야 되는데 사람인지라 욕심이 있기 때문에 비중을 쉽게 줄이시지 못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많이 물릴 수밖에 없죠. 자, 이런 물리는 구간을 최대한으로 막아줄 수 있는 세력들과 함께 움직이면서 세력이 바닥을 다지고 세력들이 폭등을 나타낼 수 있는 구간, 우리 미리적으로 알면서 들어가면 얼마나 좋습니까? 자, 이 세력들이 움직이는 매수와 매도 이 시점과 타점, 목표가를 제가 반드시, 제가 정확하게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은 그냥 그 부분 받아보시기만 하시면 되십니다. 우리가 세력이 되는 거예요. 정말 대단하죠. 자, 여러분들에게 공짜로 알려드리고 있으니까요. 구독 눌러주시고 영상만 확인해 주셔도 되시는데 꼭 문자 받아보시면서 저랑 소통해 나가시면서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저한테 구독이나 종목명 앞에 두 글자 보내주셔도 되시고요. 히든 종목에 히든 두 글자 보내주셔도 돼요. 자, 제 번호 아직 저장 안 하신 분들 없으시죠? 010-4469-6279 번호로 제 번호 저장하신 다음에 저한테 나 구독했어요 라고 저한테 보내주시면은 제가 바로 종목명 그리고 히든 구독 공유되신 번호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문자 바로 하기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요. 영상 하단에 이 파란 색깔 글씨 있어요. 영상 하단 더보기란 눌러주시면 되세요. 모바일이나 또 영상 그냥 컴퓨터로 보셔도 다 뜹니다. 그래서 이 파란 색깔 글씨 눌러주시면은 문자 바로 보내기 나와요. 그래서 이 부분 클릭해 주시면은 저한테 문자 바로 오니까 제가 번호 확인하는 대로 히든 종목 그리고 매수 매수 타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설명드리고요. 바로 종목으로 다시 넘어가서 마무리 안내해드리도록 할게요. 네, 피아이이 우리 이어서요. 수급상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외국인과 기관이 단기적으로 매수를 좀 하면서 그 흐름 때 좀 물량을 지켜내가고 있는데, 자, 금이 들어서 물량을 많이 뺀 흐름도 외국인과 기관, 자, 차익실현 매물들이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여기서 강하게 매수세로 대응하고 있는 수급의 주체는 그럼 이제 추가적인 다른 이 기관의 흐름이나 개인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지고 있고요. 강한 상승 여력이 나타나고 나서 차익 실현 매물들 나오고 다시 한번 더 그 흐름대를 바닥 부분을 좀 지켜내가면서 어느 정도 흐름을 이어나가곤 있습니다. 자, 지금 흐름대 나쁘진 않지만요. 장기평선 밑으로 만약에 떨어지게 된다라고 했을 때는 비중 살짝 줄이셔야 된다. 그래서 8,500원대 라인이 강하게 이탈된다라고 했을 때는 비중 살짝 줄이시고요. 9,000원대 라인대가 좀 이제 이겨내면서 돌파력을 가져간다라고 했을 때는 현재 구간에서의 이 흐름들 좀 더 잘 지켜보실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은 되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영상으로 확인해 주시는 분들은요. 이 구간에서의 매매 전략 잘 파악해 보시면서 단기적인 수급들도 잘 보시면서 단기 매매 전략 체크해 보시고요. 혹시 문자 남겨주신 분들은요. 제가 이 구간 정확한 시기와 가격대 코멘트와 함께 비중적인 부분 관리해서 문자로 남겨드릴 예정이니까 잠시만 기다리셨다가 매수 구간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전체적인 테마성으로서 주가를 이끌고 있기 때문에 매도 타점도 굉장히 중요한 종목이다라는 거. 그래서 매도 구간에 대해서도 반드시 안내해드릴 예정이니까 잠시만 문자 넣어주시고 기다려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오늘 피아이이뿐만이 아니라 급등이 나타날 수 있는 종목에 대해서의 매수 매도 타점과 해당 종목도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많은 부분 체크해 가시면서 투자 성향에 맞는 종목들 비중 관리와 포트폴리오 관리 해보시면서 투자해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피아이이 조금 더 정리하고 마무리해보자면 성장 잠재력이 큰 AI 기반 솔루션 기업으로 유리기판과 같은 신사업 분야에서 성과가 가시화되고 있는 시점입니다. 현재 전환사채로 인한 주가 우려, 이 희석 우려를 상쇄할 만한 실질적인 매출과 그리고 이 이익 성장을 보여준다면 장기적인 긍정적인 주가 흐름을 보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죠. 단기적인 흐름 안에서는 신중하게 다가가셔야 되는 건 맞지만요. 아무래도 지금 현재 구간에서 자리를 잘 잡아 놓으신다면 장기적인 미래 성장과 테마성으로서 나타날 수 있는 이러한 급등의 흐름들도 충분히 잘 가져가실 수 있다라는 거 기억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투자자들의 회사 부분, 회사의 실질적인 사업 확장과 재무 건전성 개선 여부를 계속 지켜볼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이 되고 있기 때문에 계속 전문가의 관점으로 모니터링 해 나가면서 안정적인 매수 매도 타점 안내해드릴 예정이니까요. 조금 더 대기해 주시고 기다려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피아이의 9월 매매 전략 체크 여기서 마무리 지을까 합니다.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또 후속으로 다른 정보들 나올 가능성 높기 때문에 최근 들어서 테마성 다시 한번 흘러가는 구간 안에서는 영상 찍어서 안내해 드릴 예정이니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해 놓으시고 다음 후속 영상도 보러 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여기서 진짜 인사드릴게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